안녕하세요. 테너쉐어 코리아 채널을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구글 계정 비밀번호를 잊어버리는 건 흔한 문제죠. 구글은 보안에 굉장히 신경을 쓰기 때문에 공장 초기화 후 보안 확인을 반드시 완료해야 합니다. 공장 초기화 후 구글 계정 인증을 우회하는 방법에 대해 궁금하신가요? 그렇다면 계속 보세요. 먼저 비밀번호가 기억나지 않는다면 가장 쉬운 방법은 구글 계정을 복구한 후 새 비밀번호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계정 정보를 기억하고 있다면 모든 것이 매우 간단해집니다. 브라우저에서 Gmail을 열고 계정 비밀번호를 재설정하기만 하면 됩니다. 로그인 화면에서 비밀번호를 잊어버린 Gmail 주소를 입력하고 다음을 클릭합니다. 비밀번호 찾기를 탭합니다. 이후 구글은 계정 복구를 위해 등록된 전화번호나 복구 이메일을 통해 인증을 시도합니다. 전화번호로 코드를 받거나 복구 이메일로 인증 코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코드를 인증이 완료되면 새로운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이 끝나면 계정의 새로운 비밀번호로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중고 안드로이드 기기라면 연결된 구글 계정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방법이 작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에서 쉽게 우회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컴퓨터에 포유케이 for Android를 설치합니다. 그런 다음 삼성 기기를 컴퓨터에 연결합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메인 화면에서 구글 잠금 해제를 선택합니다. 이 단계에서 삼성 기기의 시스템 버전을 선택해야 합니다. 버전을 기억하지 못하더라도 여기 있는 안내를 통해 버전을 확인하고 더 빠르게 에프알피를 우회할 수 있습니다. 버전을 확인한 후 안내를 따라 기기에서 조작을 진행하기만 하면 됩니다. 모든 단계가 완료된 후 기기에서 지시하는 대로 기기를 재부팅합니다. 이제 비밀번호나 구글 잠금 없이 쉽게 홈 화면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오늘의 튜토리얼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이 방법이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주신 것을 잊어버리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